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10인 원에 내접하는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 넓이라 하면 가로 곱하기 세로, 즉 곱이죠. 곱의 최대값 구하라는 이런 얘기. 그리고 길이 값은 전부 양수니까 양수이면서 곱의 최대값, 그리고 뭔가 합은 일정하겠지. 길이에 더한 것은. 그러면 이거 산술기하스라 이 말인 거죠. 이까지 오케이? 갑시다. 그러면 이게 10이다 이런 얘기 아니겠어요? 그 다음에 얘가 뭐 x겠고 얘가 y 이런 거 아니겠나? 됐나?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00이다. 이거 하나 알 수 있겠죠. 피타고라스로. 그럼 우리가 곱을 한번 찾아보자고. 이것도 x, 이것도 x니까 얘는 2x가 되겠네. 그 다음 y가 되겠죠. 따라서 내가 알고 싶은 건 2xy의 최대값을 알고 싶은 거라. 오케이? 그럼 이걸로 한번 얘를 만들어 볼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Xy 값의 최대값을 구할 거니까 오, 가자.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으로 산술기하를 때려볼게요. 그럼 2의 x제곱 y제곱인 거지. 근데 얘는 무조건 100이라며. 이까지 괜찮고 여기서 밖으로 나갈 건데 이렇게 나가시고 이렇게 나가실 거지. 근데 xy가 무조건 양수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절대값도 필요 없다고. 그냥 2xy라 써주면 되겠죠. 그럼 50이다. 50. 누가? xy의 맥시멈이. 자리 바꿔주면 xy는 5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결국 제일 큰 xy가 얼마? 50인 거죠. 그럼 내가 알고 싶은 넓이의 최대값 자체는 100이었다. 이렇게 정리합시다. 됐나? 넘어갈게요. End.